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
고양특례시는 이천이십사 고양국제꽃박람회 폐막을 앞두고 UCLG ASPAC의 주요 인사들을 초대했습니다. 버나디아 찬드라데위 사무총장과 다킬라 쿠아 회장은 이동환 고양특례시장과 만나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열릴 총회의 장소인 킨텍스 제이 전시장을 방문하며 고양시의 환경정책과 도시 인프라를 둘러보고 고양국제꽃박람회를 통해 문화와 환경이 조화된 모습을 체험했습니다. 십삼 일에는 이동환 시장과 찬드라데위 사무총장이 고양시청에서 이천이십오 년 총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의향서에 서명했습니다. 이번 총회는 지방정부의 미래, 지속가능한 글로벌 자족 도시를 주제로 하며 이천오 년 대구와 이천십육 년 전라북도 이후 한국에서 세 번째로 개최되는 UCLG ASPAC 총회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총회는 구월 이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삼 일간 고양시 킨텍스에서 개최되며 아시아, 태평양 각국의 백구십여 개 지방정부 및 지방정부 연합이 참가할 예정입니다. 주제별 위원회, 메인 포럼, 지역회의, 혁신 아이디어 공유 및 네트워킹 행사 등이 진행될 예정이며 참가자들은 고양의 역사, 자연, 스마트시티 등을 탐방하게 됩니다. 이동환 시장은 이번 방문이 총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초석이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했고, 찬드라데위 사무총장도 킨텍스의 시설과 인프라를 높이 평가하며 총회의 성공을 확신했습니다.